10월 7일 셀트자연인입니다. 네, 아까 제가 그 증시현황 잠깐 보여드리면서 약간 코스피에서 연기금이 그때 몇 500억대였나요? 아무튼 네, 매수하고 있다고 방송을 해드렸는데요. 모처럼 주식 사는 연기금, 증시 구원투수 등판 채비라는 기사 부분입니다. 케이비증권은 네, 연기금 순매수로 전환했고요. 수급 우려 정점 가능성 높다는 기사를 내놨습니다. 그간 매도 공세로 일관하던 연기금이 7일 코스피 시장에서 네, 주식을 사고 있습니다. 해서 오후 2시 4분에 대략 300억대 순매수를 보이고 있는 부분이고요. 연기금은 지난 9월부터 이달 6일까지 대략 한 1조 7,800억 일단은 매도세를 보였던 부분이 있는데요. 매도세가 정점을 지나지 않았느냐 하는 또 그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연금 기금운용본부의 포트폴리오 현황을 보면 7월 말 기준 국내 주식 비중은 연말 목표 비중인 19.5%인데 8월에서 10월 증시 조정과 추가적인 연기금 매도 등을 고려하면 현재 국내 주식 비중은 7월 말에 19.5%보다 큰 폭으로 감소했을 것이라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기금 이제 약간 기계적인 매도 부분 조금 종료되지 않았나 그런 판단을 하고 있는 부분으로 네, 보여지는 네, 기사 내용입니다. 네, 11월 9일쯤 해서 단계적 일상 회복 시작 가능하다는 네, 정은경의 이야기입니다. 정은경이 11월 9일 이후부터 단계적 일상 회복, 이른바 위드 코로나 방안을 시작해 볼 수 있다고 일단은 구체적인 시기를 언급했습니다. 11월 9일. 그래서 위드 코로나를 도입하기 위해서는 정부가 반드시 의료 체계를 점검해야 한다고 강조를 했는데요. 강 의원은 확진자가 5,000명, 10,000명이 돼도 단계적 일상 회복으로 간다고 했다. 네, 정 청장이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럼 의료 인력 문제가 심각할 것 같다며 인력과 시설이 준비되어야만 확진자가 5,000명, 10,000명이 될 때 커버할 수 있으니 꼭 준비해달라고 당부를 했습니다. 네, 11월 9일 날짜까지 네, 못을 박았습니다. 아까 뭐 의료 인력 그런 부분도 당연히 중요하죠. 의료 인력 충원 그런 부분도 중요하죠. 치료제가 제일 중요한 부분이겠죠. 아무튼 말도 안 되는 네, 경구용 쓰지 말고 그보다 더 효과 좋고 값싼 네, 항체 치료제 사용하세요.
네, 영국의 코로나19 누적 확진자가 800명 돌파했다고 합니다. 세계에서 네 번째 규모라고 하는데요. 일일 신규 확진자도 대략 4만 명에 육박을 하고 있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델타 변이 유행, 그리고 이른바 위드 코로나 선언 이후 코로나19가 급속히 확산하고 있는 영국이 누적 확진자 수가 800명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그래서 델타 변이 말고 더 센 변이가 출현하는 경우 말 그대로 최악의 상황을 맞을 수도 있는 부분인데요. 일단 코로나19 누적 확진자 800만 명대, 미국이 4,400만 명대, 그리고 인도 3,300만 명대, 브라질 2,100 해서 네 번째로 많은 수치 부분이고요. 최근 영국의 일일 신규 확진자 규모도 1일 3만 4천, 2만 9천, 2만 9천, 3만 4천대로 해서 지금 6일날 3만 9천대로 해서 4만 명대까지 임박했습니다. 일단 위드 코로나 시작한 영국, 일단 이제 또 겨울철이 다가오는 부분인데요. 말 그대로 최악의 상황을 맞이할 수도 있습니다. 네, 기사가 나왔습니다. 금일, 그죠? 중앙약심위원회, 어저께였죠. 중앙약심위원회 회의록이 공개가 되었죠. 네, 셀트리온, 신청한 12세 이상 안 된 목적 자체가 말 그대로 약 효과보다는 행정적 준비 차원, 그 부분이라고 기사화가 된 부분입니다. 셀트리온 렉키로나 모든 경증 환자 치료 불발 진짜 이유는, 중앙약심 모든 경증 치료 인정은 가능하다. 환경적인 요인이다. 네, 행정적인 문제 부분이죠. 아무튼 썩을 놈들입니다. 의료기관 부담이 가중, 위급한 환자 치료에 집중하는 것이 필요하다. 의료기관 부담이 가중하니까 더 써서 빨리 위중증으로 전환되는 걸 막아야 되는 부분이죠. 한번 보겠습니다. 셀트리온이 개발한 코로나19 항체치료제 렉키로나주가 치료 대상을 고위험 경증에서 모든 경증으로 확대하지 못한 주된 이유가 사실상 한정된 의료 역량 때문인 것으로 나타났다. 정부가 고민해야 될 부분이죠. 다시 한번 중앙약심, 식약처는 뭘 하는 곳인가요? 약의 효능과 안전성만을 가지고 평가를 하는 곳이죠.
렉키로나는 고위험 경증 모든 중등증 코로나19 환자 치료제로 지난달 정식 허가를 받았다. 셀트리온이 식약처에 요청한 고위험 경증에서 모든 경증 치료 대상 확대가 불발된 것이다. 대신 일부 기준만 완화가 되었죠. 하지만 허가 전 최종 자문을 구하는 식약처 중앙약사심의위원회 회의에선 참석위원 상당수가 렉키로나가 모든 경증 치료에 쓸 수 있다고 의견을 내 허가 내용과 반대된다. 문제는 의료 역량이었다. 렉키로나주는 주사제인 만큼 의료기관에서만 투여가 가능한데 비고위험 경증 환자까지 입원 치료를 하면 의료체계 부담이 커지고 정작 위급한 환자에 대한 집중력도 떨어질 수 있다는 것이었다. 중앙약심에서 모든 경증 치료에 대한 긍정적 시각이 나온 만큼 셀트리온은 차선책으로 현재 개발 중인 렉키로나 흡입제 제품에 희망을 걸 수 있게 됐다. 흡입제는 천식치료제처럼 의료기관 입원 없이 개인이 집에서도 호흡기로 흡입하는 방식으로 약물 투여가 가능하다. 허가를 받으면 렉키로나 제품군은 가벼운 경증부터 중등증 환자까지 치료 범위를 크게 아우를 수 있다. 네, 흡입형이 말 그대로 대세이긴 합니다. 7일 식약처에 따르면 지난 9월 10일 중앙약사심의위원회는 렉키로나에 대해 임상 3상 결과를 토대로 기존 허가 조건을 삭제, 투약 가능 환자 범위를 확대하는 내용으로 정식 허가를 권고했습니다. 이에 식약처는 최종 검토 후 9월 17일 고위험군 경증 및 모든 중등증 코로나19 환자의 치료제로 허가했죠. 따라서 렉키로나는 올 초 조건부 허가를 받았을 당시보다 고위험군 경증 대상으로 투약 가능 범위가 늘었던 부분이었는데요. 이건 중요한 거 아니죠. 50세 초과, 말 그대로 약 효과가 이 정도밖에 안 되는 부분이라 그러면 인정을 하겠습니다. 하지만 약 효능, 안전성 모두 성인 기준 뭐 12세 이상이든 다 가능한 부분인데 의료 인력 부담, 행정 문제 때문에 식약처에서 그런 고민을 해야 되는 건가요? 그 고민은 정부가 해야 되는 부분이죠. 렉키로나, 네. 그래서 기존에는 60세 이상 받았던 부분이었고, 그죠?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약간 변경 사항에 대한 이야기 부분. 셀트리온이 새롭게 치료 대상으로 고위험군 경증 환자를 모든 경증 환자로 확대 신청한 것은 받아들이지 않았죠. 네, 의료 부담 어처구니 없습니다. 의료 부담을 덜어주려고 치료제, 말 그대로 위중증 환자로 전환되는 비용이 더 큰 부분입니다. 당시 식약처는 전문가 자문과 중앙약사심의위원회 자문 결과 고위험이 아닌 경증인 경우 중증 이환 빈도가 낮아 효과성 확정이 부족해 사용 범위에 포함하지 않기로 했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중앙약심위원회에 따르면 그죠? 상임위원 12명 중 위원장을 제외하고 6명, 경증 환자로 적응증 확대를 반대한 사람, 찬성한 사람은 4명, 다른 1명은 기권이었죠. 이 같은 결론이 나온 주된 이유는 가벼운 경증 환자를 수용하는 생활치료센터에서 주사제 투여가 어려운 점. 어려우면 개선을 해야죠. 애초부터 개선을 해야 된다고 몇 개월 전부터 이야기가 나왔습니까? 근데 아직까지 위급한 환자들을 위한 의료자원 사용 우선순위 고려, 위중증으로 전환되는 걸 마저 막으려고 말 그대로 의료체계 부담을 덜어주려고 하는 부분이잖아요. 의료 인력 문제, 가벼운 경증에 대한 치료 필요성 의문 등이었다. 하지만 반대위원 중에서도 상당수는 렉키로나가 이론적으로 모든 경증 치료제로 쓰일 수 있다는 점을 인정했다. 똑같은 항체 치료제 리제네론 12세 이상 모두 처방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과반수가 모든 경증을 치료 적응증으로 두는 것에 동의한 셈이다. 하지만 환경적인 요인이 문제가 됐던 부분이었죠. 이날 중앙약심위에 참석한 한 위원은 일선 의료진으로서 치료제가 초기 환자에게 사용하는 것이 효과적인 것에 동의한다라면서도 우리나라는 자가치료가 어려워 생활치료센터를 권고하는데 이곳에서 정맥투여가 이루어질 수 없고 의료원으로 전원하는 것도 쉽지 않으며 의료 인력이 더욱 필요하다고 지적했다. 또 비고위험군 경증에도 실제 치료 현장에서 효과가 있을 것으로 생각되나 모든 고위험군 치료에 집중돼야 하는 의료 자원들의 노력이 분산되지 않을까 우려된다는 비슷한 논리가 제시됐다. 다른 위원은 이론적으로 보면 모든 경증, 적응증 다 주는 게 맞다고 생각한다며 경구제가 아닌 정맥주사제인 상황을 고려하면 중증으로 빠르게 전환될 가능성이 있는 환자들에게 먼저 투여하는 게 맞다고 생각한다고 이야기했다고 하네요. 모든 경증에서 중등증 치료 적응증 부여가 타당할 것이라며 독감 치료제도 1일에서 2일 줄여주는 효과를 인정받아 허가를 받았다거나 비고위험군의 경우 중증 이환 감소율이 충분한 시험 대상자 수가 없어서 현재 임상 근거는 강력한 근거로 생각되지 않는다는 엇갈린 의견도 나왔다. 셀트리온 흡입형 개발하고 있죠. 그래서 특히 흡입형 렉키로나 복용이 편리해 곧 미국 식품의약국에 긴급 사용 승인을 신청할 계획이다. 머크사의 먹는 코로나19 치료제와 함께 주로 경증 환자가 치료 대상이 될 것으로 보인다. 셀트리온은 흡입형 항체 치료제 개발 관련 특허 및 기술을 보유한 인할론 바이오파마와 현재 임상을 진행하고 있죠. 이 기사가 또 사실일까요? 특히 흡입형 렉키로나는 복용이 편리해 곧 미국 식품의약국에 긴급 사용 승인을 신청할 계획이다. 연내 임상 2상 진입하는 걸로 목표로 그렇게 알고 있는 부분인데요. 이 부분도 팩트체크는 필요해 보입니다. 네, 암튼 의료기관 부담, 환경적 요인 때문에 효과, 안전성 모두 뛰어난 렉키로나주 겨우 50세 초과로 결정된 주요 원인이었습니다. 참 억울합니다. 그죠? 네, 감사합니다.